여기가 어디냐면은요, 농몬시장이라는 곳입니다. 방센에서 가장 큰 시장이고요. 방센에 오시면은 한번 꼭 들려보세요.
촌부리 방센 해변으로부터 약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방센의 대표 시장 농몬마켓. 농몬시장은 생활용품부터 과일 및 해산물 등을 파는 시장입니다. 해산물 가격은 파타야 람포 수산시장보다 저렴하며 시장에 많은 길거리 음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시장 옆 사왕폰 불교 사원이 있습니다. 방센에 방문한다면 꼭 들려보세요.
여기가 농몬의 랜드마크인가 봐요. 시장 안에 뭐 사원이, 사원 같은데 사원이 하나 있어요. 재래시장인데 규모가 상당히 큰 시장입니다. 여기는.